일단 사기도 했는데. 머리가 왜 이래? 아우 씨. 머리가 너무 심각하네.
Take it to the limit. Give everything you got to give, no matter how you spin it.
안녕하세요.
We only get one life to live, and all it takes is a spark to set the night on fire.
안녕하세요. 드디어 여러분 로딩입니다. 오늘 이제 로딩을 때릴 거고요. 어제 집에 들어와서 뭐 먹지 뭐 먹지 고민하다가 일단 첫 끼는 모밀국수를 때릴 겁니다. 그 전에 바디체크 하나만 하고 갈 거고, 오늘 그 77.0이더라고요. 그래서 로딩을 했을 때 몸무게의 변화가 어느 정도 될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코치님과 상의했을 때는 한 80kg 정도로 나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머리가 왜 이래? 아우 씨. 머리가 너무 심각하네. 일단 바디체크 하나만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Take it to 11. No such thing as yesterday. No matter
확실히 몸 상태가 이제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자연광이랑 헬스장의 차이가 좀 커요. 제가 저녁에 맨날 10시, 11시쯤 운동을 해서 그 조명 밑에서 받는 거랑 이렇게 자연광이랑 받는 거랑은 여러분 차이가 진짜 큽니다. 그래서 몸이 확실히 좀 잘 나온 게 보입니다. 씻고 밥부터 먹을까? 메밀로 로딩 때려보겠습니다. 지금 씻고 제모하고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로딩 시작해보겠습니다.
Set yourself free, turn up the heat 1,000 degrees. Go all the way, let's seize the day up in the blaze. Turn the heat up, burn the beat up, gonna set the whole night on fire. I can't contain
집에 지금 손님들이 오셔서 제가 위로 쫓겨났습니다. 방에서 먹는 거 좀 빠르게 찍겠습니다.
Just can't explain this, outrageous, and I cannot hold this feeling back.
밥 먹다가 보이는데 옛날에 첫 대회였을 거예요. 그래서 근데 classic physique는 처음 뛰었을 때, 원래는 physique를 뛰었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큰 추억이 남는 이 트로피입니다.
Gonna die down, I'm gonna turn around. Come on, raise your light, it's going all night.
맛있어. 머리 자르러 가기 전에 빵 한 개 먹으려고 편의점에서 샀습니다. 와, 씨, 미쳤다. 요거, 네, 요거 먹고 머리 자르러 갈게요. 총 437칼로리고요. 여기 이제 탄수화물 68g, 지방 13g, 단백질 12g 들어있습니다. 예전에 먹었었는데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수분 조절을 따로 안 해서 이번 대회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CU에서 파는 연유 크림 브랜드? 이건 진짜 맛있어요. 전자레인지 한 40초 올린 건데 그대로 이 연유가 녹으면서 입안에서 녹는 느낌? 아까 집에서 밥을 먹는데 손님들이 오셔서 그 메밀 먹으면서 다이어트 할 수 있냐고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할 수 있습니다. 100점 만점 중에 칼로리를 맞추는 게 한 40점, 그리고 이 탄단지 비율 맞춰 먹는 게 한 35점 하고, 뭐 예를 들면 끼니를 몇 개를 나눠서 먹을 건지 뭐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나머지 점수에 한 25점 정도에 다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100점 인생은 살기 어렵잖아요. 왜냐면 또 사람마다 스케줄이 다 다르고 또 상황이 다 다르다 보니까 그러니까 웬만하면 가장 큰 것들만 맞춘다라는 느낌으로 다이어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저는. 여기 사이사이에 붙어있는 연유가 진짜 맛있어요. 마지막 한 입. 그 대회에 앞서서 머리를 또 깔끔하게 해야 또 얼굴이 또 좀 더 작아 보이는, 다운펌은 어느 정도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커트만 하러 가겠습니다. 이제 머리 잘랐고요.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편의점에서 로딩 식품 같은 것 좀 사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업하다가 햇반이랑 압도불백 먹을 겁니다. 얘는 여기 맹구라고 합니다. 맹구. 맹구. 여기는 저희 헬스장이랑 카페랑 같이 운영하고 있는 쉼터입니다. 여기서 이제 회원분들 운동하시고 또 쉬시기도 하고 또 탈의실이랑 샤워실 다 여기 있고요. 그리고 보면 제 컴퓨터까지 있습니다. 저걸로 작업하고 앞에 계신 분들이 저를 보면서 웃는데 저는 이제 프로 유튜버기 때문에
Love you to death. Take my love, don't waste it. Even though I don't mind waiting.
연기라니, 난 지금 진심을 다해서 하고 있는데. 커피, 커피. 저희 헬스장에서 파는 커피입니다. 어우, 뜨거워. 요거 두 개 해봤자 한 615칼로리. 마지막은 국물에 비벼서 먹으면 지대로죠? 압도불백 먹어본 사람들 알 겁니다. 참 잘 만들었어.
다 먹었습니다. 이제 다시 작업하러 떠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이렇게 D-Day 2 마무리 잘했습니다. 4000칼로리를 좀 못 찍은 것도 있는데 프로틴이랑 꿀호떡으로 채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좀 푹 자고 내일은 오전에 일어나서 청주로 가서 컨디셔닝까지 받을 겁니다. 어제 4000칼로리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살이 안 쪘거든요. 몸무게가 0.1kg밖에 변화가 없어요. 일단 오늘도 4000칼로리를 먹을 겁니다. 뭘 먹을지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서 오늘은 간단한 계란볶음밥 해먹겠습니다. 오늘의 밥, 그리고 밥 343g, 날계란 2개, 그리고 압도불백, 김치까지 얼른 먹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11시 30분이라서 얼른 먹고 출발해야 됩니다. 다 먹었습니다. 얼른 출발할게요. 컨디셔닝 마치고 이제 서울로 갑니다. 오늘도 페인마스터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컨디셔닝을 자주자주 받으려고 해요. 대회 직전에도 받으려고 하고, 그리고 대회 몇 주 전에도 조금씩 와서 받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컨디셔닝을 받으면 그게 스킨이 얇아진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세게 오고요. 그리고 이제 부족한 부분들을 이제 확실히 짚어주시면서 제가 좀 피드백을 좀 얻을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이 부족하고 이런 부분은 좀 보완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게 있어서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제 이 방향성을. 자, 이제 내일 대회를 위해서 서울로 갈 겁니다. 서울까지 3시간이나 걸리네요. 제가 촌놈이라서 중간에 제가 아직 로딩 식단을 다 못해서 식단 좀 하고 그리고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잠깐 편의점 들렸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래떡 떡볶이랑 그리고 쌀국수 있길래 쌀국수 사서 먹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이제 다시 서울로 가보겠습니다.